안녕하세요, 이국화원장입니다. 지금 피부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제품 협찬받은 달바 제품으로 기초 제품과 팩트, 그 다음에 픽서로 차례대로 제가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네, 굉장히 건조합니다. 지금 첫 번째 제가 뿌릴 세럼 미스트를 준비해봤는데요. 달바 세럼 미스트, 이 핑크와 옐로우가 있습니다.
기존의 인스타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저듯이 약간의 꽃향기와 이 트러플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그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사용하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요. 그리고 약간 지성이신 분들이나 지복합성이신 분들, 화농성 여드름을 가지고 계신 분들, 모공이 넓으신 분들은 약간의 세럼이 섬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과다 피지 조절이 될 수도 있어요. 과다량의 피지가 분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세럼 종류의 것들은 최소 생략하시고 모공 프라이머를 바르신 후에 그 다음에 바로 베이스 메이크업에 들어가시는 걸로 추천드릴게요. 제가 보시다시피 제주도 출장 때문에 지금 뾰루지가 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얘는 지금 좀 오래된 흉터고, 얘 같은 경우는 이번에 제주도 출장으로 인해서 약간의 자극을 받은 나머지 이 피지가 올라온 것 같기는 해요. 뾰루지가 올라온 것 같긴 하니까 이 진정을 하실 때는 이 레드 세럼 미스트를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약간의 산뜻한 탄력과 뭔가 수분 조절을 원하신다면 약간 이 옐로우 미스트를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제가 revitalizing 세럼, 이름이 굉장히 어려운데요. 일단 revitalizing serum을 제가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흔들어 주셔야 돼요. 약간의 이 노란 오일층이 있기 때문에 이걸 좀 흔들어 주셔야 부드럽게 이 속안의 영양분까지 같이 흡수시켜서 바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여러분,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피부가 두꺼우신 분들이나 약간의 잔주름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세럼을 이용을 해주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오일이 담긴 세럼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게 3대7의 황금 비율의 탄력 세럼층이 있는 거래요. 그 다음에 영양 보습 오일층이 윤기 개선하고 자연스러운 광채를, 컨디션을 굉장히 높여주는 그런 성분이라고 합니다. 제가 누누이 얘기했듯이 약간의 빠른 흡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약간 이런 세럼 종류를 사용하시는 게 오히려 흡수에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 그런 것들을 좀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약간의 피부가 두꺼우신 분들은 톡톡톡톡 두드려주면서 이렇게 마사지하면서 발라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 잔주름이 많으신 분들은 요 제품을 사용을 하되 손에 조금 온도를 녹여주시고 싹 수분을 흡수시켜주신 다음에 요 세럼을 사용을 하시면은 흡수가 더 빨리 그리고 깊숙하게 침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유튜브 그 게시글 댓글창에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은 제가 오히려 더 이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에게 책임감을 불어넣어 주십시오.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올려주시면 그거에 대한 컨텐츠도 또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많이 많이 이용을 해주십시오.
네, 이 무더운 여름에 필수적으로 발라줘야 될 그 아이템 중에 하나가 바로 선크림이잖아요. 근데 약간 흡수도 느리고 끈적끈적한 느낌이 싫어서 생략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흡수가 조금 더 빠르다면, 그리고 약간 에센스, 로션 바르는 느낌처럼 가볍다면 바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달바 에센스 선크림입니다. 이거는 약간 로션 타입, 뭐 세럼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잘 보시면 이렇게 얹었을 때 시간이 지나잖아요. 그럼 얘가 이렇게 흘러요. 제자리에 있지 않고 쭉 흘러서 나중에 바로 없어져요. 그죠? 바로 없어져요. 네, 이렇게 속광채를 만들어냈으니 이제 팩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 팩트는 기본적으로 파운데이션을 스펀지로 두드려서 먹히는 방법과는 약간 다른 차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오래 가는 느낌은 그닥 많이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대부분의 팩트 쓰시는 분들이 되게 안 좋은 습관 중에 하나가 이 퍼프를 제대로 세척을 안 하시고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트러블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이제 제가 달바 팩트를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렇게 스폰지가 이 부분이 약간 모서리져서 이런 눈가 바를 때 굉장히 좀 섬세하게 잘 할 수 있도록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칭찬합니다. 네, 그리고 요걸 뜯으면 얘의 장점, 제가 얘를 굉장히 사랑하는 점 중에 하나, 지금 이 글라인더 모양이 보이시죠? 이 그라인더가 굉장히 좋은 점이 뭐냐면 이 안에 이미 약간의 고체 형태의 파운데이션이 내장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갈면서 새로운 거를 매일 쓸 수 있는 거죠. 근데 약간 요즘 나온 거 보면은 스폰지 형태로 돼 있는 게 많잖아요. 근데 그 스폰지 형태가 잘못하면, 보관을 잘못하실 경우에는 약간 그것도 수분을 머금은 스폰지이기 때문에 약간의 그 바이러스들이나 세균들이 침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빨리빨리 소모를 해서 써줘야 되는 좀 단점 중에 단점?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잘 생각하셔가지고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퍼프는 매일 세척해 주십시오. 웬만하면 매일 세척을 해주시고, 헐었으면 이게 조금 많이 해졌다 그러면은 다시 새로 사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이 제형에 맞게 퍼프 이 면이 이 제형, 이 팩트의 제형감에 맞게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요거랑 어울립니다. 네, 그렇게 알아두시고, 자, 요거를 보여드릴게요. 갈려 나오는 게 보이시죠? 이러면 매일 새 거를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 팩트 안에 넣어서 블렌딩 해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묻어나죠? 이거를 이제 넓은 면으로 해서 이렇게 뭉치는 거 없이 해주시고, 제일 커버가 처음 쓰는 양은 어쨌든 두껍습니다. 약간 커버 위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어느 부위를 할지 잘 생각을 하셔서 이렇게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 커버를 하시고 콧망울 있는데 이 모서리가 콧망울 있는 데까지 잘 커버를 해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남은 여분으로 눈 밑에. 처음부터 눈 밑에를 하시면 굉장히 주름이 많아지거나 약간 여기 홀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끼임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조심하시고요. 자, 달바 픽서입니다. 메이크업이 끝났고 제가 조금 오래 고정시키기 위해서 픽서를 쓸 건데 이 픽서는 세럼 픽서이기 때문에 건조함도 동시에 잡아주는 그런 되게 아이템이에요. 자, 시원하고요. 향도 너무 좋아요. 일단은 이따가 제가 이 무더운 더위에 그 제품을 구매하러 가야 하기 때문에 외부를 많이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그 이후에 오늘 저녁에 한번 어느 정도 유지가 되어 있는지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